십육 기 옥순이 영숙을 고소한다고 공지글을 올린 바 있다. 결국 옥순은 에스엔에스에 대형 로펌을 방문한 인증사진을 올려 화제다. 옥순이 방문한 법무법인 율촌은 국내에서 알아주는 대형 로펌으로 명예훼손 승소율은 국내 탑이다. 옥순은 나솔에 나와서 본인 이름과 얼굴을 알린 이상 소송 포기하면 더욱 명예가 실추되는 것이라서 포기하지 않을 듯하다. 옥순에게는 환경상 성격상 명예가 매우 중요해 보인다. 영숙은 최근 옥순이가 부자 코스프레에 백수라고 육천 명이 보는 방송에서 망신을 준 바 있다. 영숙이 우중충한 어두운 방 아래서 컵라면 먹으며 연락에 타인 깔 때 옥순은 찐으로 행동해버린 것이다. 영숙은 현재 가족과 의절, 전남편을 사이버 명예훼손시키고 출연한 프로그램에서 모든 출연진들과 의절 후 옥순에게 피소당하는 상황이다. 이 상황에 옥순을 지지하는 타출들도 저격하고 걱정해주는 일반인도 쌍욕박아 여론도 안 좋다. 의대생들이 환장한다는 예쁜 무용과 출신 영숙. 이런 걸 남편 병원에서 인테리어하고 꽃꽂이하면서 우아하게 말해야 하는데 우중충한 아파트에서 라면 먹으며 라방 키고 불특정 다수에게 그것도 속옷 같은 런닝 입고 전남친, 전남편, 아들 요한 할아버지 재력을 자랑해왔다. 산전수전 공중전 지하 이백 미터 찍고 이혼의 상처로 상흔이 가득한 채 방송에서도 쌈닥짓 하다가 욕먹고 지금은 타출 욕하다 고소 당하게 생긴 것이다. 옥순의 로펌 방문 인증샷이 올라온 후에도 영숙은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인스스에 자신에 대해 언급하는 피드들을 올리고 있다. 꾸준히 인스타그램을 하면서 누리꾼들의 댓글에 좋아요와 대댓글을 달고 있다. 게다가 영숙은 정숙을 욕하는 댓글에 좋아요를 누르고 있다. 영숙은 정숙이 옥순의 고소글에 좋아요를 누르며 지지하는 입장을 보이자 정숙을 디스한 바 있다. 한편 한 네티즌이 악플 무시하고 평소처럼 라방 켜주세요. 유튜브에 벽진이 파김치니 이러는 사람들 무시하세요. 십육 기 영숙은 우리들의 영원한 주인공이니까요 라는 댓글에 영숙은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제가 라방 마지막에 당분간 라방 못할 것 같다고 했잖아요. 조금 기다려 줄래요 라고 대댓글을 달았다. 이것으로 보아 당분간은 라방을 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일이 점점 커지는 상황에 영숙이 의대생 구라썰처럼 시댁 구라썰도 걸리는 게 아닐까? 부산 재력가 요한이 아버지와 할아버지를 등에 업은 영숙이 어떠한 변호사를 선임할지 귀추가 주목된다.